안녕하세요, 수풀가든센터의 준희 사장.
영희 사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품종은 팜파스 푸밀라입니다.
자, 이 푸밀라는요, 팜파스의 왜성 품종인데요. 일반 팜파스보다 조금 작은 크기로 자라면서 화려한 꽃대를 자랑합니다. 해서 공간 제약이 있는 정원이나 테라스에서 또는 화분에서도 키우기 적합한 식물이죠.
네, 일반 팜파스는 이에서 삼 미터 정도까지 자라는데요. 이 팜파스 푸밀라는 일 점 오 미터에서 이 미터까지 자라는 왜성 품종입니다. 지금 사월 말 상태는 이렇게 잎만 나와 있는 상태인데요. 구월부터는 개화가 시작됩니다. 개화된 꽃은 부드럽고 깃털 같은 질감을 가지고 있어서 이국적인 느낌을 내실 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음.
꽃대가 시간이 지나면 그 형태를 유지하면서 마르기 때문에 꽃대를 보실 수 있는 기간이 정말 긴 품종입니다.
자, 근데 내한성 제일 중요한 거 아시죠? 이 푸밀라 품종은 내한성이 어떻게 되죠?
영하 십칠 도까지는 버틴다고 합니다.
아, 그러면은 양주 같은 좀 추운 지역에서는 좀 힘들지 않을까요?
어, 일단 저희가 이 품종을 작년 영상에서도 소개를 시켜 드렸었는데요. 그 영상에 나와 있던 푸밀라를 저희 농원에서 월동을 시켜 봤습니다. 화분 형태로 놓고 그 위에 비닐로 덮어주기만 했는데요. 사진에서 나와 있는 것과 같이 월동이 정말 잘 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올해는 노지에 도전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네, 노지 월동을 하기 위해서 그 위에 바크나 비닐을 덮어주어서 월동 처리를 할 예정입니다.
푸밀라를. 저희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푸밀라 관리 방법은 어떻게 되죠, 영희 사장님?
네, 일단 푸밀라도 꽃을 피우는 품종이기 때문에 하루 여섯 시간 이상의 햇빛이 드는 양지 바른 곳이 좋고요. 과습을 안 좋아하기 때문에 배수가 잘 되는 토양을 선호합니다. 네, 아까 준희 사장님이 알려주신 것처럼 꽃은 구월에 피니까요. 겨울까지 쭉 보시고 겨울 끝날 무렵에 꽃대와 잎을 깨끗하게 잘라주세요. 그래서 일반 다른 그라스들과 같이 새순이 나올 때쯤 잘라주셔도 되고요. 겨울철 들어갈 때 깨끗하게 잘라주셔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예쁜 푸밀라 어느 분들에게 추천하면 좋을까요?
네, 일단 화분에서도 푸밀라는 꽃을 피워요. 또한 앞서 말씀드렸듯이 왜성 품종이기 때문에 가정의 테라스에서도 충분히 키우실 수 있으시고요. 노지에 식재했을 경우에는 더욱 크기가 크고 더 많은 꽃대를 형성하기 때문에 정원의 포인트목으로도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보여드리는 사진은 작년 구월에 꽃이 펴있는 사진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요 똑같은 칠치 사이즈, 요 사이즈에서 꽃이 올라온 겁니다. 이 칠치 사이즈에서는 하나에서 두 개 정도의 꽃이 올라오는데요. 노지에서 이, 삼 년 차 때부터 볼륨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성숙해지면서 꽃대와 포기가 정말 커집니다.
네, 이 푸밀라도 이벤트를 진행하는데요. 몇 분이시죠?
세 분입니다.
네, 세 분께 증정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푸밀라를 어디에 왜 심고 싶으신지를 댓글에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푸밀라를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꽃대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배송하기가 정말 편한데요. 작년에 구월쯤 저희가 배송을 시작했을 때는 아쉽게도 꽃대를 잘라서 배송을 시작했었거든요. 지금 아직 꽃대가 올라오지 않은 상태니까요. 지금 배송 받으셔서 노지에 심으시면 조금 더 풍성한 푸밀라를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팜파스그라스의 푸밀라 품종을 알아보았는데요. 공간이 제한된 곳에서도 아름다운 팜파스를 만나보고 싶다면 이 푸밀라 품종을 정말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팜파스 푸밀라 소개가 끝났고요. 더 많은 식물과 정보를 얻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